그리고 선별된 플라스틱을 들고 어디론가 이동하는 기술자. 그런데 색깔을 보아 하니 이건 불량 플라스틱인 건 아닌지?
예, 맞습니다. 조금 전에 2단 선별기에서 선별한 투명 페트를 제외한 불량으로 나온 제품들입니다.
아, 근데 이거는 왜요?
저희들이 버려지는 플라스틱까지 다시 한 번 더 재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불량 플라스틱까지 재활용한다?
저희가 개발한 초분광 선별기를 이용해서 한 번 더 성분 선별을 진행함으로 재활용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순수 투명 플라스틱을 거르고 남은 플라스틱들로 다시 2차 선별. 이 과정에서 또 다른 성분을 지닌 다양한 플라스틱들을 추가로 선별해낸다고.
선별 결과를 보시면 이 페트가 99.% 그리고 PP, PS 이물들이 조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 초분광 선별기를 이용해서 페트 외에 다른 이물, 다른 성분의 플라스틱을 제거하고 나면 이 순수한 유색의 페트는 실로 재활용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가시광선부터 근적외선까지 빛을 잘게 쪼개어 나누는 초분광 기술. 기존엔 10개 정도의 파장에 불과했지만 이 장비로는 200~300개의 파장으로 분광해 물리적, 생화학적 특징을 통해 성분을 분석한다.
눈에 보이지 않는 900에서 1700 나노의 근적외선 영역의 빛을 사용해서 초분광 영상 분석을 합니다. 그럼 물질마다 특유의 분광 그래프를 찾을 수가 있고 이를 바탕으로 원래의 물성들을 검출할 수가 있습니다.
마구잡이로 섞여있는 폐플라스틱들을 무려 9종류 성분으로 선별. 기술자가 플라스틱 선별에 힘쓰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단다.
실제 재활용되는 건 버리는 양의 절반 정도라고 합니다.
플라스틱의 재활용이 이렇게 어려운가? 플라스틱을 재자원화하기 위해서 순도가 높은 제품이 필요한데 이미 한번 사용되어진 플라스틱은 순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저희들은 그러면 이 재활용 플라스틱의 순도를 높이면 충분히 리사이클이 가능하겠구나 라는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간 국내 시장에서 탄탄한 기술력을 쌓아온 기존의 선별 장비에 어떤 기술을 더하면 성분까지 선별해낼 수 있을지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다는 기술자.
초분광 카메라를 저희 광학 선별기의 기술에 접목하여 재활용을 할 수 있는 장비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장비의 개발 생산부터 기술의 접목까지 자체적인 플라스틱 성분 선별 기술로 환경보호에 한 발짝 앞장서 나가는 기술자들.
이번에 개발한 초분광 기술은 기존에 할 수 없었던 플라스틱 선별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고 깨끗한 지구를 만들 수 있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